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오늘은 사슴벌레 사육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슴벌레는 젤리를 많이 먹지 않습니다. 장수풍뎅이는 하루에 약 2개 정도의 젤리를 먹는데 사슴벌레는 이틀에 1개 정도 먹기 때문에 젤리값이 절약됩니다. 두 번째 장점은 핸들링이 쉽다는 것입니다. 장수풍뎅이는 발톱 힘이 세서 손에 상처를 내거나 활발하게 움직여 컨트롤이 힘든데요. 사슴벌레는 얌전한 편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애벌레 관리가 쉽습니다. 장수풍뎅이는 정말 톱밥을 많이 섭취하는 데에 비해 사슴벌레는 톱밥 섭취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또한 장수풍뎅이에 비해 애벌레의 성장 과정이 조금 짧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오래 산다는 점입니다. 일반 곤충들은 평균적으로 수명이 1년 이하로 사는데요. 사슴벌레는 종에 따라서 1년 이상 3년까지 살아가는 개체도 있습니다. 오래 교감하면서 같이 키우기에는 정말 적합한 곤충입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사슴벌레의 종류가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 사슴벌레는 생태적 특성에 따라 뿔의 형태가 다른데요. 이 때문에 탐구하는 재미가 더욱 많아집니다. 하지만 이런 사슴벌레에게도 단점은 존재하는데요. 번식량이 장수풍뎅이 대비 적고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이 때문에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사슴벌레를 키울 때는 놀이목, 먹이구와 같은 나무 용품을 세팅해 주시고 키우셔야 되는데요. 산란을 막기 위해 암수를 합사해 놓을 경우 수컷이 암컷을 공격하는 매스 킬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장시간 합사를 해두시지 않으시는 편이 좋습니다. 다음 시간엔 장수풍뎅이 장단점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